이어서 현정화 선수가 두 번째 단식 경기에서 중국의 가오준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내리 이겼습니다.
스포츠와 음악은 아주 밀접합니다. 마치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온 복식팀처럼 말이죠. 또 이 둘은 사상과 이념, 인종과 종교를 뛰어넘어 서로를 끈끈하게 이어주고 모두를 하나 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물며 생김새가 같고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끼리라면 어떨까요? 그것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즐겨 불렀던 노래라면. 오늘 우리는 남북한 스포츠 교류의 역사와 매순간 긴밀한 연결고리가 되어주었던 노래 아리랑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동족상잔의 비극. 그렇게 일제 압제에서 겨우 벗어난 우리 민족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하나 되려는 노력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이념적 색채가 옅은 체육회담은 다른 어느 분야 남북회담보다 자주 개최되었습니다. 남북한 체육 관계자가 처음 만난 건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스위스 로잔에서였습니다. 다음에 열릴 제십팔 회 동경올림픽 대회에서 남북이 단일 대표단으로 출전하고 국가도 팔 일오 전에 아리랑을 부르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그해 오월 홍콩에서 다시 만난 이 차 회담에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올림픽 남북한 단일팀 구성 제이 차 홍콩 회담에 참석했던 한국 대표단 일행은 팔월 일일 귀국했는데 황엽단장은 단일팀 협상 결렬에 대해서 유감의 뜻을 표하고 북한 괴뢰 측이 체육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른 봄, 남북한 체육 관계자들이 다시 손을 맞잡았습니다.
남북한 탁구 단일팀 구성을 협의하기 위해 남북한 탁구 관계자들이 판문점에서 만났습니다.
이 회담은 북한이 그해 사월 평양에서 개최될 제삼십오 회 세계 탁구선수권 대회에 남북이 단일팀을 구성해 출전할 문제를 협의하자고 먼저 제의하면서 열리게 됐습니다.
한국 측은 국제탁구연맹 회원으로서 마땅히 누리는 기득권을 인정해서 한국 선수단의 참가를 먼저 보장하면은 단일팀 구성에 필요한 구체적인 토의가 쉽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첫 회의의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아, 그때 칠십구 년 어, 삼월론의 기억을 합니다. 판문점에서 남북체육회담이라는 것을 북쪽에서 제안했어요. 단장이 뭐라고 발언을 하냐면은 오늘 회담에서 완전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남측은 평양 탁구 선수권 대회에 참가하지 않는다는 걸 먼저 결정하고 회담을 합시다. 협상에서는 원칙의 굴레와 시한의 굴레를 쓰지 말아야 돼요. 바로 아까 그 오늘 회담에서 합의가 안 되면은 남측은 평양에 오지 말라는 이야기는 원칙의 굴레를 씌울, 씌우는 겁니다. 그때 한국이 그걸 거절했죠. 한국 대표단이.
십이월엔 북한이 또다시 이듬해 열릴 모스크바 올림픽에 남북한이 유일팀으로 참가하자며 협상을 제의해왔지만 이 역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남북 간 스포츠 교류가 다시 물꼬를 튼 것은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베이징 아시안게임을 일 년 반 앞둔 삼월이었습니다.
이미 몇 차례 시도와 무산을 경험한 남북한 관계자들의 각오는 달랐습니다. 삼월에만 두 차례 예비 접촉이 이뤄졌고 북경 아시아 경기대회 단일팀 구성을 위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이같은 민감한 내용들로 인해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부터 천구백구십 년 이월까지 총 아홉 차례나 회담이 진행되었지만 최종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단일팀 기수로 한반도기를 사용하고 아리랑을 단가로 하는 등의 구체적인 합의에 의의를 둘 수 있었습니다.
북경아시아 경기대회 또한 단일팀 출전은 무산됐지만 스포츠만큼은 남북이 하나 되고자 했던 의지는 계속 이어져 마침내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다음 해에 말이죠.
천구백구십일 년은 일월부터 남북 체육회담이 열려 각종 국제대회에 참가할 단일팀 구성이 활발히 논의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해 사월 지바에서 열릴 제사십일 회 세계탁구선수권대회와 유월 포르투갈에서 개최될 제육 회 세계청소년 축구대회에서 남과 북이 코리아라는 단일팀으로 출전하기로 최종 합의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첫 문을 두드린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이뤄낸 쾌거였습니다.
그때 무슨 깃발을 들고 들어가느냐. 태극기와 인공기를 같이 들고 들어가면은 그게 동시입장이 아니잖아. 깃발이 같아야 되잖아. 급히 만든 것이 한반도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 어느 나라 국가를 또 부를 수도 없잖아요. 북쪽 걸 부를 수도 없고 우리 것도 부를 수 없고 남북이 공통으로 부를 수 있고 아무런 그 이 정서적인 저항이 없는 것이 아리랑입니다. 어, 앞으로도 혹시 남북 간에 무슨 공동 입장 할 일이 있으면은 그건 쉽게 될 겁니다. 선례가 있으니까.
단가로 쓰일 천구백이십 년대 아리랑은 우리 측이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단절된 세월과 달라진 이념 때문에 악보도 조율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북측에서 전해온 사분의 삼 박자 아리랑 악보입니다. 박자가 완만한 게 정선, 밀양, 진도 삼 대 아리랑 중 정선 아리랑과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건 우리 측이 제시한 아리랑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어 보이죠?
아리랑은 수차례 협의를 거쳐 당대 최고 김희조 편곡, 금난새 지휘로 남북 단일팀의 단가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아리랑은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마침내 지바현 니폰 컨벤션 센터를 그 안을 가득 채운 관중들을 울리고 말았습니다.
당장 네 시간 사십여 분간의 대접전 코트에서는 선수와 인원에 가리지 않고 서로 뛰엉켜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세계 챔피언 코리아, 코리아 여자팀의 우승은 칠천만 한민족에게 뜨거운 감격을 몰아넣습니다. 이 감격의 회오리는 헤어져 있는 남북의 동포들 가슴에도 하나가 된 민족의 실체를 새삼 느끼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한반도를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사건. 남북 단일팀 선수단은 민족의 염원에 보답이라도 하듯 무서운 저력을 발휘해 여자 단체전에서 세계 최고 중국을 꺾고 우승하는 대이변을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선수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봐도 정말 감동적이네요. 이처럼 세계를 놀라게 한 지바 세계탁구선수권대회 남북 단일팀 출전과 여자 단체전 우승 이후 남북 스포츠 교류는 더욱 활발해지고 아리랑은 평화의 가교로서 그 역할이 더 확고해지게 됩니다.
Olympic Committee.
And the Olympic Committee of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marching together as Korea.
모든 관중들 하나된 코리아를 외치고 있습니다. 남북이 하나가 됐습니다. 화합의 손을 맞잡고 들어오는 우리 코리아 선수들, 아리랑의 반주 속에 모든 관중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두 손을 맞잡은 코리아의 찬사를 보냅니다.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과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이천육 년 토리노 동계올림픽, 그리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까지. 지바 세계탁구선수권대회 이후 국제스포츠대회에서 남북한 공동입장과 아리랑은 어느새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태어났습니다. 일본에서 태어난 한국인이고요. 어린 시절부터 당연히 아리랑이란 게 정말 음, 계속 주변에서 아리랑이 들려왔고 들으면서 자랐죠. 아, 그때는 그 저를 보한 감독님들 많이 계셨어요. 정말 전원 일치로 이건 <laughs> 아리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당연한 뭔가 인식이라 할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인식으로서 아리랑이란 의견이 바로 나와서 바로 결정이 됐고, 그래서 현장에서 그것을 본 감독님, 감독 말고도 많은 관객분들도 다 감동을 받으실 것이고, 아마 우리한테는 너무 울컥해서 <laughs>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 우리의 것이란 이걸로 우리가 좀 결합되어 있다, 같이 공존하고 있다, 그런 음, 인식을 가졌습니다.
평창의 감동은 그해 가을 백두산의 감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 당시 백두산 천지에서 울려 퍼진 아리랑은 평화에 대한, 더 나아가 통일에 대한 뜨거운 염원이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도 남북한은 남북 단일팀으로 스포츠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야에서 수없이 시도된 교류와 협력의 노력, 그 중심에는 언제나 아리랑이 있었습니다. 아리랑은 끈끈한 생명력으로 끊어질 듯한 민족의 마음을 이어줬고 기적 같은 결실을 일궈냈습니다. 사상과 이념을 초월해 사람과 사람을 잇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 남북이 진정으로 하나 되는 날 가장 먼저 울릴 노래는 분명 아리랑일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는 화해를 부르고 평화를 꽃피우는 노래로 아리랑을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